그 다음은 어떻게 될까를 말하려면 내가 발 딛고 있는 데가 어디인가를 알아야 되고 트렌드를 알아야 되는데, 저도 그렇고 뭐 고객분들도 많이 고민을 하시겠지만 트렌드 자체가 이렇게 변화하고 있어요.
네네. 음.
그러니까 예전에는 뭐 메인프레임이라든가 뭐 유닉스라든가 에프티나 에이치에이라든가 아이티를 구축하려면 시스템을 뭘로 하지?
네.
이에 중심이 됐다면 그 다음 단계로는 솔루션의 어플리케이션을
음.
음.
뭘로 할까 했다가 지금은 이제 클라우드라든가 서비스 시대가 오면서 에스아이를 어디를 할 것인지 뭐 이런 식의 고민들이 되면서 서비스 시대로 흐름이 좀 넘어가고 있는 추세예요. 그게 왜 그런가를 보면은 저는 세 가지 원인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물론 이제 일, 이, 삼이라고 표현을 했지만 서로 간에 이제 연동이 되는 건데, 제일 중요한 건 사실 경쟁이 치열해졌어요.
음.
경쟁이 치열해지다 보니 처음에는 각 솔루션들이나 하드웨어라든가 서비스들이 나름의 차별성을 갖고 하다가 어느 시점에서 경쟁이 치열해지면 서로 동일해지거든요.
음.
고객이 보기에 얘하고 얘하고 차이가 뭐지? 알 수가 없는 거고, 또 한 축으로는 가격이 오픈이 돼요.
음. 음. 네.
누구나 다 가격을 알 수 있는 시대가 되다 보니까, 그러면 결국에는 차별화된 포인트는 누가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냐가 큰 차별화된 포인트고, 또 라이센스 정책이 벤더에서 이제 구독형으로 다 바꿔가는, veritas만 해도 올해 칠월부터 구독형으로 다 바뀌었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이런 라이센스 체계가 좀 바뀌다 보니 이제는 서비스에 포커스를 맞춰야 되고, 그래서 저는 아이티 쪽에서 백업을 주로 하고 있지만 고객분들이나 얘기를 하는 거는 본업에 집중하시라.
음.
하시는 일들에 집중을 하시고, 아이티는 관리 중심으로 가시고 운영은 분야별 전문가에게 위임을 하셔라. 그래서 이런 관리들을 하기 위해서는 저는 원칙이라든가 기준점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기준점을 잡기 위한 게 이 부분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결국에는 서비스 중심으로 가는 거고, 저희만 하더라도 유니트렌드라는 솔루션을 주로 하고 있지만 고객에 따라서는 때에 따라서는 넷백업이라든가 veeam이라든가 혹은 뭐 오에스 백업이 필요하다 그러면 오픈소스를 가져서 하고 이렇게 구성을 해서 제공을 하거든요.
음? 음.
그럼 결국에는 고객 맞춤형으로 해서 서비스 형태로 제공을 하는 게 이제 이후의 시대가 되지 않을까.
음. 너무너무 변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너무 빨리 변하고 복잡해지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하지 않으면 대응이 쉽지 않으니까.
네. 특정 솔루션으로만 커버하기에는 너무 복잡한, 아까 이제 원칙을 기준점을 잡기 위해서 알피오, 알티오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는 백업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쉬운 거고 너무 많이 들은 얘기거든요.
음.
근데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네.
그러니까 알피오는 잘 아시는 것처럼 리커버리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알피오가 이십사 시간이다.
음.
그러면은 최악의 경우는 이십사 시간 전에 데이터는 소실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고, 알티오는 리커버리 타임, 복구 시간인 거고, 근데 보면 이메일 솔루션이다, 똑같은 이메일 솔루션이다라고 하더라도 저희 회사만 치더라도 하루 정도 데이터가 날아가도 버틸 만한 건데, 이메일을 기반으로 물류나 뭐 무역을 한다던가 너무 중요하다.
음. 음. 아, 그렇죠.
다만 한 시간도 죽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똑같은 어플리케이션이라도 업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가 있고요. 또 데이터의 형태에 따라서 문서 데이터는 시점 관리를 하고 복구를 해야 되는 게 중요한데, 영상 데이터는 시점 관리를 할 필요가 사실은 없어요. 그냥 찍어서 완성이 되면 이걸 그냥 저장만 하면 되지, 이거를 변경된 걸 백업할 필요는 없거든. 이런 기준점들을 고객들이 인지를 하고 있어야 전문가에 위임을 할 수 있는데, 이런 기준점이 없다면은 사실은 백업을 관리하는 것 자체가 좀 어려움들이 있어서 이것만 잘 알아도 이제 구축할 때 어려움은 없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음. 네네. 음.
또 하나는 삼 일도 백업의 기본적인 원칙 중에 하나, 이게 뭐냐면은 원본 데이터 포맷에서 세 개의 데이터 파일을 두 개의 다른 미디어에 저장을 하고 한 개는 원격지 보관을 해야 된다. 이런 게 기준점이고 예산에 따라서 할 수 있는데, 에이치씨아이 같은 걸 구축하시는 분들이 어, 우리는 에이치씨아이 해놓으면 요 안에서 백업도 되고 failover도 되기 때문에 다 돼 라고 하시는데, 제 기준에서 보면은 이거는 같은 미디어에 있는 거거든요. 하나 빼내서 하는 게 맞아요.
네. 음.
실제로 저희 고객 중에 한 에이치씨아이 구축했는데 오에스 업그레이드 하다가 블루 스크린이 떠버렸어요. <laughs> 왜냐면 다 날아가는 거거든요.
음.
이 안에서 뭐 백업도 하고 이중화돼서 failover 돼서 소용이 없어요.
음.
그래서 이런 원칙들을 잘 가지고 계셔야 되지 않을까.